Have fun cooking. Cook time.
굶는 다이어트를 하다 보면 먹고 싶고 생각나는 게 참 많죠. 그중에서도 매콤한 떡볶이는 왜 이렇게 생각이 나는지. 너무 먹고 싶은 걸 안 먹으면 나중에 심한 폭식으로 요요 현상이 올 수 있습니다. 절대 굶는 다이어트는 no. 그럼 칼로리가 거의 없는 다이어트식 곤약 떡볶이를 한번 만들어 볼까요? 재료는 곤약, 쌀떡볶이, 양배추잎, 양파, 네모 어묵, 대파 약간, 양념으로는 고추장, 고춧가루, 간장, 설탕, 올리고당, 다진 마늘, 물이 있습니다. 먼저 물을 제외한 분량의 양념 재료들을 다 섞어 미리 만들어 준비해둡니다. 이는 마른 고춧가루가 다른 재료와 함께 섞어 수분을 흡수해야 나중에 음식에서 겉돌지 않고 깔끔하기 때문이죠. 양파와 양배추는 굵게 채를 썰고요. 대파는 어썰기를 하세요. 떡볶이 떡과 어묵은 뜨거운 물에 살짝 데쳐줍니다. 그러면 기름기가 어느 정도 제거가 돼서 칼로리를 낮출 수가 있겠죠. 곤약은 영 점 칠 센티미터 두께로 잘라줍니다. 곤약은 미리 끓는 물에 데쳐 잡냄새를 제거해 준비하세요. 팬에 분량의 양념과 물을 넣고 일 차로 한번 끓여줍니다. 떡볶이 떡과 어묵을 넣어서 양념이 배게 잘 끓여주시고요. 여기에 곤약, 야채를 넣어서 취향에 맞게 졸여주면 됩니다. 짜잔! 완성! 오늘은 곤약 떡볶이 괜찮겠죠?
It's time to cook. Cook time.